요즘 서울 아파트 상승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데요. 그러다 보니 미분양 줍줍 아파트들을 발견하기가 더 어려워진 것도 사실입니다. 심지어 서울 부동산 여파가 수도권까지 미치기 시작하여 투자건 실거주건 똘똘한 한 채를 찾는 분들도 많아졌는데요. 어쩌다 하나씩 나오는 현장들도 단 며칠이면 바로바로 마감되고 있다는 게 팩트입니다. 그래도 발품과 손품을 열심히 팔다 보면 인서울 아파트 중에서도 나름 양호한 물건을 만나기도 하는데요. 어쩌면 지금부터 체크해드릴 이곳이 정답에 근접한 줍줍이 될 수 있겠습니다. 핵심 내용부터 정리하자면 일본 브랜드 푸르지오가 만든 서울 아파트로 준공 후 입주잔금을 맞추지 못해 최종적으로 계약 해지된 물량이 금회분 사후 무순위 줍줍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더 좋은 건 3년 전 최초 청약 시에 그 가격 그대로이며 빠른 마감을 위해 추가적인 플러스 알파 혜택까지 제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현관 중문과 콤비 냉장고, 세탁기와 전기오븐 하이라이트 3구 쿡탑, 그리고 팬트리 시스템 선반 등의 유상 옵션까지 모두 무상으로 설치해드린다는 게 매력인데요. 이 말은 즉 내가 직접 살기에도 좋지만 임대 투자로도 해볼 수 있다는 뜻이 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주변 전세가도 높아 큰 돈 안 들이고 갭 투자로 접근할 수 있으며 사실상의 트리플 역세권으로 생각할 수 있는 입지까지 갖춰 차후 시세 차익도 기대해 볼 만한 물건인데요. 다만 지난주에 초치기를 시작한 만큼 오늘 기준으로는 손가락으로 셀 만큼의 세대만 남아있다는 게 아쉬운 부분이겠습니다. 간단하게 단지 개요와 입지를 먼저 보고 영상 중간 부분에 분양가와 추가 혜택 확인하고 마칠 텐데요. 결론적으로 어차피 며칠 정도면 마감될 현장이라서 관심이 생겼다면 일단 세대 투어 먼저 해봐야 한다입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수도권에서 불시에 공고되는 로또급 무순위 물건들이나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주세요. 아파트 이름은 신길 AK 푸르지오이고 서울 영등포구 신길동에서 이제 막 준공된 새 집입니다. 3년 전 진행된 최초 청약에서는 평균 경쟁률 44대 1로 바로 마감되었으나 시간이 지나 입주가 진행되면서 최종적으로 소유를 포기한 일부 타입 물량이 금회분 선착순 줍줍으로 풀렸는데요. 사후 무순위로 나온 만큼 전국 20세 이상 누구나 아무 조건 없이 찜해갈 수 있으며 청약통장이나 주택수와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자녀들 내 집 마련을 미리 해주는 용도나 증여 및 갭투자에도 유리하고 2, 3인 가족과 신혼부부 등의 실거주로도 괜찮아 보이는데요. 인근에 있는 영등포역을 통해 1호선은 물론 KTX를 이용할 수 있으며 7호선 신풍역과 5호선 신길역도 도보권에 있어 사실상의 트리플 역세권으로 봐도 무방한 입지라는 게 더 매력입니다. 특히나 2024년 3월 착공식을 진행한 GTX-B를 포함해 신안산선과 난곡선이 개통된다는 호재까지 품고 있는데요. 또한 도보통학권 내 도림초등학교와 신길중학교, 대형고등학교와 같은 다수의 초중고교와 중심 학원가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무엇보다 3년 전 분양가도 모자라 그보다 더 좋은 조건을 제공하고 있다는 점이 제일 끌리는 이유가 될 것 같은데요. 다만 이런 모든 혜택은 당일 방문 후 당일 계약 결정을 해주시는 분에게만 돌아간다는 걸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볼 텐데요. 24층 5개 동 296세대로 전세대 전용 면적 49제곱미터 21평 소형으로만 구성되었으며 분양가는 8억대입니다. 물론 층과 방향, 실사용 면적과 타입에 따라 약간씩 상이하니 이 부분은 실제 세대 투어 시 상세하게 체크 가능한데요. 참고로 전세대 21평 내외의 소형 타입으로만 건축되어 있어 식구 많은 분들이나 중대형 면적을 찾으시는 분들과는 전혀 맞지 않는 물건입니다. 그러나 또 반대로 주변에서는 희소한 20평대의 풀옵션 역세권 신축 새집, 그리고 인프라 가까운 슬세권이기에 전세나 월세 등을 놓아 시세 차익을 기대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 더해 공식적으로 3년 전 최초 분양가 그대로 나왔으며 상상을 초월하는 플러스 알파까지 추가로 있다는 부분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만 이미 입주하여 생활 중인 기존 수분양자분들이 있어 추가 혜택에 대해서는 유튜브에 대놓고 올리기가 부담스러운데요. 그래도 눈치 빠른 분들은 뭘 어떻게 주는지 그리고 무슨 뜻인지 바로 아실 거라 생각됩니다. 또한 금회분 물량 선착순에 한해 계약금 5% 정액제가 적용되어 초기 자금을 줄여드리고 있는데요. 여기에 더해 현관 중문과 콤비 냉장고, 세탁기와 전기오븐 하이라이트 3구 쿡탑, 그리고 팬트리 시스템 선반 등의 유상 옵션까지 모두 무상으로 설치해드린다는 건 하나의 보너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로 발코니 무상 확장은 기본 중에 기본이 되며 내 주머니를 채워드리는 특별한 무언가도 제공하고 있어서 지금 한 채쯤 찜해놓고 실거주나 임대 투자 등을 천천히 생각하시면 좋을 듯한데요. 이외에도 신길 뉴타운 내 20평대 소형 전세 매물이 부족하여 5억 이상의 전세 시세가 형성되어 있다는 것도 큰 메리트입니다. 참고로 서울시가 추진 중인 뉴타운 사업 계획에 이곳 신길 AK 푸르지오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은 깨알 같은 추가 장점이 될 듯한데요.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일군 브랜드 푸르지오가 만든 완전 새 아파트 새집, 그리고 사실상의 트리플 역세권 입지라는 게 투자를 부를 만한 이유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지금 내가 서울 소형 아파트 하나 투자할 물건이나 실거주할 집 한 채 찾고 있다면 한 번쯤은 체크해봐야 할 현장으로 여겨지며 세대 투어 예약은 상담번호를 이용해 주시고요. 지금도 입주민들이 실제 생활 중인 아파트이므로 그냥 무턱대고 오실 경우 보안 출입이 불가하다는 부분 인지해 주셔야 하며 방문 전 반드시 마감 여부 먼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 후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수도권에서 불시에 나오는 똘똘한 줍줍 물건들과 할인 분양 아파트 소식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